지금 십오 일 차라서 해파리 파티다. 해파리 팔아서 만천 골드 벌었음. 오걸 채용하고 이제 피아누스만 잡으면 챕터는 다 깬다. 바로 매포 써서 피아누스 잡으러 가야지. 거울 이용하면 바로 심해로 갈 수 있는데 산소 파밍한 다음에 잡고 싶어서 위에서부터 내려가기로 했다. Good good! 챕터를 열심히 밀었더니 못 봤던 애들도 막 보이고 그러네. 어찌저찌 피아누스의 동굴까지 왔다. 연출 좀 맛있는데. 이야, 이거 범위가 꽤 넓구나. 진짜 즐기다. 하나 더 죽여야 되네. 거의 칠 분 패서 잡은 듯. 피아누스가 삼 킬로미터밖에 안 하는 건 또 몰랐네. 근데 지금 산소가 없어서 뭘 더 파밍해서 가져갈 수는 없겠다. 좀만 더 잘했으면 산소 빨고 올라가서 뭐라도 파밍했을 텐데. 지금이 첫 트라서 죽고 다시 할 수는 있는데 피아누스 다시 치고 싶지는 않다. 어쩔 수 없지 뭐. 여담이지만 천육백 골드가 있어서 작살이랑 산소통을 업그레이드하고 들어갈 수 있었다. 깨고 알았음. 기야. 그래도 암튼 피아누스까지 깨서 챕터 전부 클리어함. 챕터 십까지 클리어한 다음에 코브라한테 말을 걸면 굿즈 응모를 할 수 있다. 제발 당첨. 훈장 받은 것도 껴봤다. 되게 예쁘네. 까륵.
A few moments later.
챕터 밀면서 받은 황금 토마토 펀치킹 입장권을 쓰려고 한다. 일단 대충 쳤다. 연속으로 칠라 그랬는데 도핑을 일일이 해야 돼서 하루에 하나씩 하려고 한다. 후후.